다음 달 칠 일 실시되는 서울시장 보궐선거 후보 등록이 마감됐습니다. 후보자들은 오는 이십오 일부터 공식 선거운동에 돌입해 유권자 표심 잡기에 나섭니다.
양천과 은평이 추경 예산으로 각각 팔십억 원과 백팔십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이번 추경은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지역경제와 민생 안정 지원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청년들이 지역 소상공인의 온라인 홍보, 판매 지원군으로 나섰습니다. 청년들은 지자체의 지원을 받아 디지털 서포터즈로 일하고 이들의 도움을 받은 자영업자는 온라인 판로를 확보했습니다.
봄철은 산불 발생 위험이 가장 높은 계절입니다. 산 주위에서는 작은 불씨 하나도 각별히 주의해야 하는데요. 그 이유를 실험을 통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사월 칠일 치러지는 서울시장 보궐선거 후보 등록이 마감됐습니다. 후보 등록 첫날인 십팔 일에는 더불어민주당 박영선, 기본소득당 신지혜, 국가혁명당 허경영, 미래당 오태양, 민생당 이수봉, 여성의당 김진아, 진보당 송명숙, 무소속 이도엽, 정동희 후보가 등록을 마쳤습니다. 단일화 시한이 늦어진 오세훈 국민의힘 후보와 안철수 국민의당 후보는 십구 일 오후 각각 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 후보자들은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되는 이십오 일부터 공개장소 연설, 대담, 거리 현수막 게시 등의 선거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후보자 선거 공약은 이십오 일부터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번 선거를 앞두고 박영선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우리 지역을 찾았습니다. 박 후보는 여권 단일 후보로 서울시장에 도전하게 되는데요.
네, 박 후보는 지역 맞춤형 공약을 발표하며 본격적인 선거전에 나선 모습입니다. 손성혜 기자입니다.
박영선 더불어민주당 서울시장 후보는 지역을 돌며 유권자들의 표심 공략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사일과 십칠일 은평 양천을 찾은 박 후보는 지역 대전환을 실현할 적임자는 바로 자신이라고 강조하면서 지역의 교통 인프라 개선을 공약했습니다.
목동선, 신월 당산, 그리고 서부광역철도, 부천 원종에서 홍대, 강북 횡단선, 목동에서 청, 청량리, 이것을 조속히 추진해야 됩니다.
이와 함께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선 조기 추진, 신정 차량기지 이전에 대한 의지도 드러냈습니다. 은평에는 연신내 불광을 이어 제약 클러스터를 구축하고 양천에는 혁신 성장밸리를 만들어 지역 성장 동력으로 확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목동 유수지에 혁신 성장 밸리를 조성하겠습니다. 이 양천에 집약된 도시 기능을 중심으로 구로, 금천구가 삼각으로 이어지는 벤처 스타트업 혁신 밸리 확실하게 박영선 시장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영선 후보는 사월 칠일 보궐선거 전까지 서울 스물다섯 개 자치구 전역을 돌며 지역 맞춤형 공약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헬로TV뉴스 손성혜입니다.
지역 소식 이어가겠습니다. 김난영 아나운서, 요즘 청년 취업이 어렵다 어렵다 하는데 실질적으로 얼마나 어려운지 혹시 체감되시나요?
네. 어, 많이 어렵다는 얘기 들었는데요.
음.
저도 찾아보니까 지난달 그 청년 체감 실업률이 이월 기준으로 역대 최고치였대요.
네.
이십육 점 팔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로 인한 고용 한파가 계속되면서 이 청년 취업난이 일 년 이상 계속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대학교 졸업을 하고도 그 전공을 살려보지 못한 청년들이 사실 많은 게 현실이잖아요.
그렇죠. 예.
양천구에서는 이런 청년들이 지역 상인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는 청년 디지털 서포터즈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심다혜 기자가 어떤 내용인지 전해드립니다.
양천구에서 팔 년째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김세희 씨. 코로나로 상황이 어려워지면서 예전에는 하지 않아도 됐던 에스엔에스 홍보를 시작했습니다. 시작은 했지만 꾸준히 게시물을 업로드하고 관리하는 게 어렵게만 느껴집니다.
제가 오래전에 시작을 했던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약간은 뭐랄까 젊은 감각을 따라가는 게 조금은 어려웠어요. 좀 저도 이제 인스타라는 건 알고는 있는데 그거를 실행을 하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시작은 할 수는 있는데 계속 한다는 게 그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김세희 씨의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나선 두 명의 청년들. 게시물을 꼼꼼히 살펴보고 조언을 아끼지 않습니다.
이렇게 위치 추가 기능까지 해주시면 더 많은 사람들이 이 게시물에 찾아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인스타그램 올리실 때는 요거까지 잊지 마시고 계속 업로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청년 디지털 서포터즈는 스마트폰에 익숙한 청년들이 소상공인의 디지털 판로 개척을 돕는 양천구의 일자리 사업입니다. 청년들은 온라인 메뉴판 업데이트와 웹포스터 제작, 배달앱 환경 구축 등 다양한 디지털 마케팅 활동을 합니다. 졸업 이후 당장의 취업이 어려워 좌절을 겪은 청년들. 전공을 살리고 지역 상권 활성화도 돕는 일자리가 생긴 만큼 성취감을 느낍니다.
사진 촬영에서부터 뭐 포스터나 뭐 홍보물 디자인까지 조금 더 광범위하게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실제로 지금 활동을 하면서 제가 디자인해드리는 결과물들에 대해서 사장님들이 좀 만족하고 고마움을 표시하시는 데에서 많은 보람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양천구가 지난해 두 달 동안 진행한 시범 사업을 통해 일곱 개의 가게가 온라인 스토어를 만들어 상품을 판매할 수 있게 됐습니다. 올해 말까지 열여덟 명의 청년들이 분기별 스무 곳에서 서른 곳의 지역 상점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디지털화를 하고 싶었지만 할 수 없었던 소상공인 사장님들께 디지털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드리고, 특히 청년들에게는 본인들의 디지털 역량을 강화하고 사회 진출할 수 있는 좋은 공공 일자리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헬로TV뉴스 심다혜입니다.
팔십억 원 규모의 양천구 추가 경정 예산안이 양천구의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양천구의회는 십팔 일 오전 제이백팔십사 회 임시회 이 차 본회의를 열고 추가 경정 예산안 심의와 업무 추진비 공개 조례 등 스무 건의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추경안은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지역 경제와 민생 안정 지원을 위해 쓰일 예정인데요. 일부 의원들은 추경 집행에 대한 오 분 발언을 이어갔습니다. 오진환 의원은 재난지원금 지급을 선거 이후로 미뤄줄 것을 주문했습니다.
선거를 앞두고 재난지원금을 집행을 한다면 공정한 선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본의원은 제안을 하겠습니다. 선거에 영향을 미치기 위한 선심성 예산 편성이라는 오해를 불식시키기 위해서도 재난지원금 지급은 보궐선거 이후에 집행하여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이어 정순희 의원은 재난지원금의 조속한 집행과 함께 필수 노동자 지원도 강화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위험천만한 상황을 감수하며 일하고 있는 필수 노동자에 대한 우리의 사회적 안전망이 필요할 때입니다. 어린이집, 요양시설 어린이집, 지하가족센터, 마을버스 운수 노동자 지원 등 늦었지만 필수 노동자에 대한 지원들도 강화해 주시길 바랍니다.
은평구 의회도 제이백팔십일 회 임시회에 돌입했습니다. 은평구의회는 십팔 일 일 차 본회의를 열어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구성 결의안 등을 통과시켰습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에는 김진회 의원이 선출됐으며 예결위는 십팔 일부터 이틀간 은평구가 제출한 백팔십억 원 규모의 추가 경정 예산안을 심사했습니다. 이십이 일에는 상임위원회별로 상정된 안건을 심사하는데요. 행정복지위원회는 행정정보 공개에 관한 조례안과 어린이집 민간위탁 동의안 세 건을, 재무건설위원회는 폐기물 관리에 관한 조례안을 심사합니다. 십팔 일 열린 본회의에선 의원 오 분 발언도 있었는데요. 오 분 발언에 나선 정은영 의원은 장애인 체육활동 프로그램 개발과 장애인 체육회 활성화를 위해 노력해달라고 집행부에 주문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바람이 몸을 웅크리게 하더니 어느새 파릇파릇 새싹이 돋아나는 봄이 다가왔습니다. 활력이 느껴지는 싱그러운 계절이지만 한편으론 이 부분에 마음을 놓을 수 없는 계절이기도 하죠. 산불 말입니다. 최근 십 년간의 통계를 살펴봤는데요. 계절별로 분석해봤는데 산불의 오십구 퍼센트가 봄에 일어났습니다.
열 건 중에 여섯 건, 절반 이상이 봄에 발생한 거죠. 열 건 중에 두 건이 겨울, 그리고 여름과 가을에 한 건씩 일어난 셈입니다. 실제로 이 년 전 고성과 강릉, 인제에서 삼 일 동안 이어졌던 산불, 또 이천십칠 년에 강릉과 삼척에서 발생한 산불, 그리고 지난해 안동에서 일어난 산불도 모두 봄에 일어난 사고였습니다. 특히 이천십구 년 사월 강원에서 발생한 산불은 여의도 면적의 여덟 배에 달하는 이천팔백여 헥타르를 태우며 천이백억 규모의 어마어마한 피해를 내 많은 이들에게 안타까움을 줬죠. 이로 인한 이재민도 오백육십여 세대에 천이백 명을 넘어섰으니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대형 산불이 봄에 집중되는 이유는 뭘까요? 어, 상대적으로 비 오는 날이 적기 때문에 대기가 굉장히 건조해져 있는데요. 여기에 양양에서 간성 지역으로 부는 양간지풍, 이 강한 서풍이 불면서 작은 불씨가 큰 불로도 번질 수 있는 겁니다. 산속에 바짝 말라있던 낙엽이 불쏘시개가 되는 거죠. 실제 화재 원인은 무엇이었는지도 살펴봤습니다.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한 건 입산자 실화인데요. 어, 날씨가 풀리면서 산을 찾는 사람들이 늘어나는데 이때 자칫 부주의하게 행동하면 화재가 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산불의 원인은 구십오 퍼센트가 사람에 의한 실수입니다. 그래서, 어, 저희들이 봄철 산불철에 여러 가지 국민들께 당부드리는, 어, 산불 예방 조치에 대한 것을 철저히 지켜주셔야 됩니다.
우리에게 휴식과 치유의 시간을 주는 고마운 산. 한번 잿더미로 변해버리면 다시 되돌리기까지 길게는 백 년의 세월과 그만큼의 막대한 비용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헬로티비 브리핑이었습니다.
예, 앞서 전현매 기자의 브리핑에서 보신 것처럼 이 봄철 사람의 실수가 가져온 작은 불씨는 대형 참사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엔 작은 불씨가 어떻게 큰 불로 이어지는지 실험을 통해서 살펴봤습니다. 이지훈 기자입니다.
역대급 대형 산불로 기록된 이천십구 년 고성 산불. 고성 산불의 최초 발화 지점 모습입니다. 화면 오른쪽에 있는 전신주에서 번쩍하고 스파크가 일어납니다. 불씨가 바람을 타고 사방으로 흩날립니다.
이 불씨들이 날아가서 큰 불 됐고.
이렇게 시작된 불은 여의도 면적의 두 배에 달하는 산림을 태우고 꺼졌습니다. 이천십구 년 고성 산불은 작은 불씨가 바람에 날리면서 대규모 산불로 이어진 사례입니다. 이 작은 불씨의 위험성, 실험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바짝 마른 낙엽 위에 잣나무 한 그루를 세워뒀습니다. 실제 산지 환경과 유사한 조건을 만들기 위해 직접 채집해온 것들입니다. 배기구에서 연기가 뿜어져 나오더니 이내 불씨가 튀어나옵니다.
산지에서 관측되는 풍속까지 저희가 주고
초속 사 미터의 인공 바람을 가하자 불씨가 낙엽에 옮겨붙습니다. 불씨가 날아와 낙엽이 모두 타기까지 오 분이 채 걸리지 않습니다. 불씨는 산불 현장에서 특히 많이 발생합니다. 산에 불이 났을 때 쉽게 관측되는 열기둥 현상을 재현해봤습니다. 연료에 불을 붙이자 불이 순식간에 솟구쳐 오릅니다.
불의 습성상 주변 공기를 빨아당겨서 상승하는 그런 특성이 있는데 그때 불씨가 같이 딸려 올라가면서 이렇게 불기둥을 형성하는 겁니다.
이때도 사방으로 불씨가 날리는데 산불 피해를 더 키우는 요인입니다.
본격적인 영농활동에 앞서서 논밭 태우기를 많이 하시는데 그러한 소각 행위가 큰 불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런 행위를 금하시기 바랍니다.
작은 불씨 하나가 부르는 대형 참사. 산 주위에서 불을 다룰 때 각별히 주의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헬로TV뉴스 이지훈입니다.
은평구와 가톨릭대학교 은평성모병원이 지역 아동학대 예방을 위해서 손을 맞잡았습니다. 은평구는 지난 십오일 은평성모병원과 아동학대 전담 의료기관 지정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두 기관은 학대 피해 의심 아동 진료와 치료 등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은평성모병원은 아동학대 조사 관계기관이 전문적인 진료 등을 요청할 경우 친권자가 동행을 하지 않더라도 진료와 진단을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두 기관은 또 아동학대 대응 관련 프로그램을 만드는 등 학대 피해 아동에게 필요한 조치를 제때 제공할 수 있는 기반 구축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양천구가 양천티비 영상 제작자를 모집합니다. 양천구는 지역 주민이 기획하고 제작한 영상을 통해 양천구 정책 등을 홍보하기 위해 양천티비 영상 제작자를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양천티비 영상 제작자가 되면 영상 제작비 일부를 지원받아 양천구 정책, 행사, 볼거리 등을 담은 영상을 제작할 수 있는데요. 지원 자격은 양천구에 살면서 본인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이 있어야 합니다. 모집 기간은 다음 달 이일까지이며 참여를 원하는 주민은 양천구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 가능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방자치단체가 제정하는 조례는 시민의 삶과 직결돼 있는데요.
네, 지방의회 부활 삼십 주년을 맞아 서울시의회가 대표 조례 삼십 선을 선정했습니다. 이 조례들이 시민들의 삶을 어떻게 바꿔놓았을까요? 국윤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일상이 돼버린 미세먼지 문제. 서울시 미세먼지 저감 관리에 관한 조례는 비상 저감 조치, 계절관리제를 시행하는 토대가 됐습니다. 인천 경기도보다 먼저 제정된 건 물론이고 상위법의 재개정을 이끌어내기도 했습니다. 서울시 교통약자 이동 편의 증진에 관한 조례는 저상버스와 장애인 콜택시, 지하철 역사 내 에스컬레이터와 엘리베이터를 설치할 수 있는 근거가 됐습니다. 이처럼 시민의 삶을 바꾼 조례 삼십 선을 서울시 의회가 선정했습니다. 학생들에게 좋은 재료의 급식을 무료로 제공하게 된 무상급식 조례는 선택적 복지를 보편적 복지로 전환했다는 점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서울광장 사용을 허가제에서 신고제로 바꾼 서울광장 조례와 두발 자율화, 체벌금지 등 학생의 인권 보호에 의의를 둔 학생 인권 조례, 시내버스 준공영제의 근거를 만든 버스 준공영제 조례 등도 꼽혔습니다. 일자리, 주거, 청년 안전, 돌봄과 관련한 조례 등도 포함됐는데 얼마나 창의적이고 시대상을 반영했는지, 시민들의 삶에 영향을 미쳤는지가 기준이 됐습니다.
시민들이 뽑은 대표자인 대리인인 의원들이 시민들의 요구와 삶을 얼마만큼 정치에 투영하고 반영할 수 있는가, 그것이 어떻게 조례로 나타났는가 하는 부분에 저희가 초점을 두어서 시민의 삶을 바꾸는데 기여했다는 것을 저희가 한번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오월에는 시민들이 투표를 통해 뽑은 대표 조례도 선정합니다. 지금까지 서울시 의회에서 제정된 조례는 모두 팔백여 건. 시의회는 올해 지방의회 부활 삼십 주년을 맞아 시민편에서 더 촘촘하고 실질적인 조례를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티비에스 국윤진입니다.
서울 스물다섯 개 자치구 구청장과 서울시 의원 전원을 대상으로 부동산 투기 전수조사를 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정의당 서울시당은 지난 십칠 일 서울시 공직자 부동산 투기 근절 대책 촉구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권수정 서울시 의원은 정보를 이용해 투기를 일삼는 공공기관 직원보다 부동산 정보를 입안하는 의원들과 고위 관료들에 대한 불신이 커지고 있어 행정의 신뢰를 떨어뜨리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권 의원은 자신부터 조사에 응하겠다며 서울시 의원부터 철저히 조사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또 경실련 등의 전문가가 참여하는 독립된 조사기구와 서울시 부동산 투기 조사 특별위원회를 만들자고 요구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진관동 한옥마을 방문객을 위한 공영주차장이 새로 생겼습니다. 은평구는 북한산과 함께 한옥마을, 진관사, 삼각산 금암미술관 등이 있는 한문화 체험지를 찾는 시민들의 주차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공영주차장을 건립했다고 밝혔습니다. 공영주차장은 평면식 주차장으로 대형 버스 두 대, 나눔카 전용 세 대 등 백오십여 대를 주차할 수 있으며 전기차 충전도 가능합니다. 주차장은 이달 말부터 이용할 수 있습니다. 양천구가 마을의 어제와 오늘을 주제로 한 마을 역사찾기 전시회에 선보일 기록물들을 찾습니다. 양천구는 지역 주민이 소장하고 있는 마을 기록물을 수집한다고 밝혔는데요. 수집 대상은 마을 축제 행사 등 마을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영상이나 사진, 마을 관련 발간물 등 양천구의 역사가 담긴 자료입니다. 양천 주민 누구나 원본이나 사본을 기증하는 방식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참여 방법은 오는 삼십일 일까지 기록물을 이메일 또는 우편으로 보내거나 양천구청에 방문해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지역 중심 채널 헬로티비 뉴스.
네, 여러분의 이야기가 뉴스가 됩니다.